네, 반갑습니다. 저는 이천십칠 년부터 과신대 활동을 하고 있는 강사은이라고 합니다. 저는 소프트웨어 개발자이고요. 주로 시스템 그리고 네트워크 관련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말에 임택규 선생님께서 그 아론의 송아지라는 책을 내셨습니다. 책에 사인도 받고 그때 이야기도 좀 많이 나누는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그 임택규 선생님을 통해서 그 우종학 교수님과도 연결이 되었고 과신대라는 단체도 알게 되었고, 그렇게 한 발 한 발 발을 담그다 보니까 지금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 과신대에서 경험하는 많은 강의나 그리고 대화 혹은 북클럽 활동을 통해서 성서를 보는 새로운 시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콜로키움 중에 제가 특히 기억에 남는 것은 그 동물신학을 주제로 하는 강의였습니다. 동물 혹은 자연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성서를 통해서 조명을 해주는 게 굉장히 뜻이 깊었습니다. 어, 저는 처음에 관악 북클럽을 먼저 경험을 했었는데요. 발제에 대한 부담이 있었습니다. 막상 이 북클럽을 참여를 계속 해보다 보니까 굳이 책을 다 읽지 않아도 되더라고요. 시간이 부족하다면 내가 맡은 장만 그것만 읽고 오셔도 됩니다. 시간이 안 된다면 발제에 대한 부담도 떨쳐내시고 아예 책도 읽지 않은 상태로 오셔도 괜찮습니다. 어, 책에 대한 부담 없이, 하지만 책의 내용은 궁금하고 또 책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어떤 숨소리를 듣고 싶다, 예, 그런 분들은 뭐 부담 없이 북클럽의 문을 두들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샤르댕 북클럽의 경우는 지금까지 고정 발제자를 따로 두고 있는 형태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역에 관계없이 북클럽을 한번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또 샤르댕 북클럽을 추천을 드립니다. 분당 판교 북클럽의 경우는 전형적인 오프라인 모임입니다. 아, 무엇보다도 분당 판교 북클럽은 먹는 거에 아주 진심인 북클럽이거든요. 그래서 뭐 다양한 먹거리, 뭐 피자, 치킨, 족발뿐만 아니라 먹는 것과 책 읽는 것에 진심이신 분, 네, 환영하고요. 우종학 교수님이 있는 관악 북클럽을 가셔서 아, 우종학 교수님이 이런 분이구나, 굉장히 스타 같은 면모로만 내가 대했는데 사람다운 냄새가 나네, 이런 걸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과신대 북클럽의 경우는 꾸준하게 계속 모이는 분들 간의 어떤 끈끈한 정, 뭐 그것이 좀 큰 장점이 되는 것 같습니다. 가능하면 이런 어떤 끈끈한 정을 이루고 있는 북클럽의 형식을 지역뿐만 아니라 각 교회로 좀 퍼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각 지역에 있는 북클럽을 찾아가셔서 같이 한번 대화를 해보시고 만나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런 다음에 내가 뜻한 바가 있다면은 조금씩 조금씩 이 봉사의 자리로 예, 옮겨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최근에 유시민 작가의 문과 남자의 과학 공부라는 책을 읽었는데요. 네, 그 책 첫 장에서 오만한 바보가 되지 않아야겠다라는 결심을 하게 되었다는 대목이 있었습니다. 우리 신앙의 관점에서 풀어보자면 오만한 신앙인이 되지 말아야겠다라는 것으로 저는 받아들일 수가 있었는데요. 유시민 작가는 오만한 바보가 되지 않기 위해서 과학책을 열심히 읽어야겠다라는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 그것은 우리 신앙인에게도 동일하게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오만한 신앙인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과학의 역할이 많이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측면에서 과신대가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 경험에서도 그렇고요. 내가 알고 있는 이 신앙이 어, 믿지 않는 분들에게 이해시킬 수 있고 납득시킬 수 있는 그런 신앙인지를 한 번쯤 고민해 보시는 분이라면은 이 과신대에서 알려주는 어떤 내용들, 강의와 그리고 함께 읽는 책 내용들이 그런 오만한 바보, 오만한 신앙인이 되지 않도록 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과신대 이사회는 이름이 거창하긴 합니다만 봉사자 모임입니다. 과신대가 조금씩 비영리 단체 모습을 가져가다 보니까 정관도 가지게 되고 그리고 조직도 갖추는 형태로 가게 되었는데요. 그 과정에서 이사회라는 조직이 필요하게 되어서 초기에 열심히 하셨던 분들 중심으로 해서 뭐 이사회라는 이름을 붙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름은 거창하지만 그냥 봉사하시는 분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먼저는 네, 좀 후원 금액을 좀 늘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이건 농담이고요. <laughs> 북클럽에 많이 활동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그 북클럽이 있는 지역이 적은데요. 본인이 속해 있는 지역 그리고 본인이 속해 있는 교회에서 과신대 북클럽을 열어서 진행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마 현실적인 어려움들이 있을 겁니다. 아, 그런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과신대와 함께 풀어나가고, 그러면 아, 아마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그런 미래들이 뭐 한국 개신교회에서 좀 일어나고 또 혹은 뭐 변화의 그런 조짐들이 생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